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육이 단풍을 들이는 방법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어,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이제 가을이 왔기 때문에 서서히 분갈이를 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물을 주는 분들도 있을 거고, 영양제를 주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가장 관심이 있는 부분은 역시 다육이들이 색감이 알록달록 단풍이 들게 만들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고 있을 거라고 가장 먼저 생각을 하는데요. 이 찬바람이 불면서 다육이가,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이렇게 라울처럼 알록달록 단풍이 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단풍이 들어가지는 않지만 아마 시월 중순 이후부터는 지금보다도 더 붉은 얼굴로 단풍이 들어갈 건데요. 이 묵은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벌써부터 이렇게 약간의 계절차만으로도 이렇게 단풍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축두 같은 경우도 아주 알록달록 붉게 물들어가는 다육이 중에 하나고요. 이 피치스 앤 크림 같은 경우도 예쁘게 단풍이 들어가는 그런 품종이고, 이 옆에 있는 러우철화 같은 경우도 알록달록 단풍이 들어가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 레티지아 철화 같은 경우도 정열적으로 붉게 물들어가는, 지금 서서히 단풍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리고 음, 저쪽에 라우린제 같은 경우도 서서히 단풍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공통적으로 보이는 게 없나요? 맞습니다. 이 다육이들이 기본적으로 알록달록 단풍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나이가 좀 있어야 됩니다. 나이가 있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계절의 변화를 아주 빠르게 어, 받아들이기 때문에 어, 한 시월 중순만 돼도 알록달록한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이 성장기에 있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 농원에서 바로 나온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렇게 동미인처럼, 그리고 천대종성처럼, 그리고 동미인철화처럼, 그리고 애성처럼 이렇게 초록빛 얼굴을 더 많이 보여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울긋불긋 단풍이 들어가는 다육이들을 더 좋아했는데 이제는 성장하는 다육이들이 더 이뻐 보입니다. 이 알록달록 단풍이 들어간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화분 속에 뿌리가 가득 차 있을 가능성이 높고, 나이가 많이 들어서 어, 계절의 변화를 더 빠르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다육이를 오랫동안 키우고 싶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알록달록한 단풍보다는 성장기에 있는 초록빛, 초록빛 얼굴을 가지고 있는 저쪽에 보이는 레몬 앤 라임처럼 아, 이런 초록빛 얼굴, 약간은 햇살이 부족해 가지고 약간 웃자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 환경만 맞으면 폭발적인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런 다육이들을 어느 정도 키운 다음에 알록달록한 단풍을 만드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단풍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기온차가 많이 나야 됩니다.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환경이 아무리 아, 극악이라 그래도 어느 정도 단풍이 들어가는데요. 기본적으로 단풍이 들기 위해서는 해가 어느 정도 필요하겠죠. 정말 해가 들지 않는 곳에서도 한 두세 시간만 들어도 기온차만으로도 충분히 단풍을 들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베란다에서도 음, 동양집 베란다에서도 단풍이 들어가니까 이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관리를 하냐에 따라서 어, 단풍이 들어가는 그 속도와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분갈이를 할 때 많은 분들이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 큰 화분에 심어줍니다. 큰 화분에 심어주면 그만큼 성장을 하는데 에너지를 많이 쏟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단풍이 들기까지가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품종들 같은 경우가 대부분 어, 이십 센티미터 이상의 화분들에서 성장을 하고 있는 대형 화분에서 크고 있다 보니까 알록달록하게 화, 단풍이 들어가기까지 몇 년이 걸렸습니다. 지금 다 물이 단풍색이 다 빠져 가지고 노릇노릇한 그런 느낌이지만 아마 시월 중순 이후부터는 아, 알록달록한 단풍색으로 변할 텐데요. 그렇지 아쉽지만 올해는 작년에 분갈이를 어, 조금 늦게 해줬지만 그렇지만 성장을 더 시키기 위해서 분갈이를 할 예정이고, 분갈이를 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분갈이를 안 한 다육이보다도 단풍이 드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그 해는 예쁜 얼굴을 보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 예쁜 얼굴을 보고 싶다 그러면 분갈이 시기는 최대한 늦춰야 되는데, 어, 분갈이 시기가 최대한 늦어질수록 다육이들 상태는 그렇게 좋아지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 그런 결정을 해 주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한 해 단풍색을 봤다 그러면 한 해는 성장을 시키는 그런 방법으로 다육이를 키우는데요. 반반 나눕니다. 어, 알록달록 단풍이 잘 들어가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한 일 년 정도마다 분갈이를 해주고, 어, 단풍이 잘 들지 않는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차피 단풍이 잘 안 들기 때문에 육 개월마다 분갈이를 해줍니다. 어, 단풍이 들지 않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도 나이를 먹게 되면 저, 저절로 단풍이 들기 때문에 너무, 어, 단풍이 들지 않는다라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단풍을 들기 위해서는 햇살이 두세 시간 필요, 두세 시간 이상의, 어, 햇살이 필요하고, 기본, 기본적으로 기온차가 나야 되고, 그리고 분갈이를 할 때, 어, 화분은 크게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다육이 얼굴보다 조금은 작은 화분에 심어줬을 때 계절의 변화를 더 빨리 느낍니다. 그리고 뿌리가 화분 속에 가득 차야 얘네들도 서서히 단풍이 들어갑니다. 뿌리가 화분에 가득 차지 않으면, 어, 아무리 기온차가 많이 난다 그래도 어, 최상의 그 알록달록한 모습을 볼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다육이들이 가장 화려할 때가 언제냐면 얘네들이 아파서 힘들어할 때가 가장 화려합니다. 다육이의 얼굴이 화려하다라는 것은 그만큼 화분 속에 뿌리가 가득 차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뭐 화분 속에 뿌리가 가득 차 있다 그래서 얘네들이 죽는 건 아닙니다. 죽는 건 아니지만 성장에 어느 정도 방해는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육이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알록달록한 모습보다는 성장하는 모습, 이런 식의 어, 이런 모습, 이런 색감, 애성처럼 이렇게 어, 알록달록함보다는 초록빛 얼굴이 강한 그런 다육이들을 위주로 구입해서 키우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처음부터 단풍을 들이기보다는 어, 성장을 시킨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 단풍을 들이는 방법으로 다육이를 키워야지 예쁜 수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어, 햇살이 짱짱한 곳에서 키우다 보면 어, 알록달록한 모습은 볼 수 있지만 멋진 수형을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줄리아 철화처럼 멋진 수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웃자람과 어느 정도 성장을 시킨 그런 화-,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 일차적으로 키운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작은 화분, 그 다음에 물주기, 분갈이 흙을 조절하거나 아니면 분갈이를 늦-, 늦추거나 하는 방법으로 다육이를 알록달록하게 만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갈이, 분갈이 용토가 정말 중요합니다. 어, 이 영양분이 많을수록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단풍이 들기까지가 아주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분갈이 용토는 최대한 어, 우리 집 환경이 햇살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단풍이 잘 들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상토 비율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유지하고 나머지는 마사나 에스라이트, 퓨리라이트와 같은 그런 재질의, 어, 용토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물이 빠르게 빠지면 영양분도 빠르게 빠지겠죠. 그리고 영양분이 부족하면 얘네들도 서서히, 어, 성장을 조금 줄여가겠죠. 성장하는 기간이 짧아질수록 얘네들은 더 빠르게 단풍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단풍이 화려하게 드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꼭 그 다음에 분갈이를 해서 뿌리가 스스로 고사되는 것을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한 해는 붉게 물들어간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그 다음 분갈이는 꼭 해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쁜 얼굴을 보기 위해서 분갈이를 안 해주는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칼슘제나 아니면 영양제 같은 경우를 한 번 정도는 쳐주셔야지만 얘네들이, 어, 뿌리가 힘들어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성장과 예쁜, 어, 단풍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